그렇습니다. 역시 이제 뭐 방법이 없어요. 오늘 경기에서 정말 그 승리를 따내야만 다시 한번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미선 선수가 포인트가 됩니다. 홍보람, 박원주가 외곽에서 맡아주겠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오늘 특명을 안고 선발 출전을 하게 되겠고요. 골밑에 이유진 선수와 이종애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삼성생명도 이제 높이 제공권에서 거의 대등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멤버예요.
예. 이경은 포인트 가드입니다. 한채진과 조은주가 포워드고요. 그리고 프론트 코트에 역시 변함없이 홍현희 선수와 신정자가 출전하는 아침에도 연습을 아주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마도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예.
종아리 근육 파열이 상당히 고통이 있는 이거든요.
네, 파란색 유니폼의 KDB생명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빠르게 안쪽으로 투입해주면서 공격을 해보는 KDB생명입니다.
자, 이 조은주 선수가
아마 여건은 그렇게 충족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갔습니다. 조은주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이제 외곽에서 얼마큼 지원이 되느냐. 정말 아주 그, 아, 이경훈 선수.
이경은 득점.
네, 이경훈 선수 역시 뭐 재치 있어요.
이경은 선수 이번 플레이오프 들어와서 평균 십이 점 삼 득점에 네 개의 리바운드. 이유진 선수가 지난 경기 나와서 이선화 선수의 몫을 대신해줬는데요. 그래서 오늘 선발 라인업에 나온 것 같습니다. 홍보람 막혔습니다. 안쪽으로 박원주 좋은데요. 박원주에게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홍보람 선수가 아주 박원주 선수.
던지지 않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신정자, 이경은, 한채진 모두 십육 점씩 넣었습니다. 파울! 박원주 선수의 파울입니다. 한채진 선수가 이번 플레이오프 들어오면서 십일 점 칠 득점에 이 점 칠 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보미 선수 뭐 어느 때 들어가더라도.
홍현희 선수를 노려봤습니다만 연결이 쉽지 않습니다. 대각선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신정자에게 밀고 올라갑니다. 신정자 바스켓 카운트! 보너스 one shot.
자, 삼성생명에서 이렇게 되면은 타임 한번 써야 될 것 같네요.
신정자 플레이오프 십칠 점 삼 득점에 열한 개의 리바운드입니다. 자유투는 좋지 않았는데요. 걸렸어요. 스틸. 신정자 빼앗길 때
자, 이렇게 되면은 자유투예요.
신정자 선수가 사실 이종애 선수가 빠져, 빠지는 이 플레이오프에서 어린 선수들에게 밀리지 않고 부담지 못하고 있어요.
네, 좀 방심한 것 같아요.
한채진이 석점으로 강타합니다.
자, 이렇게 어이없는 거를 이렇게,
홍보람의 사이드슛, 홍보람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조은주 선수입니다. 요즘 홍보람 선수 과부하가 걸렸죠?
네.
본인의 평균 출전 시간보다 엄청난 출전 시간이 보장되고 있습니다. 먼거리 다운타운 석점!
자, 이 잘라줘야 돼요.
거리에서 들어갑니다.
삼성생명 선수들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가라앉은 반면에 KDB생명 선수는 정말 아주 자신 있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이경은 선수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석점슛 하나만 들어갔는데요. 석점슛 성공률은 좋지 않았습니다.
여덟 개 던져서 하나밖에 못 집어넣었어요. 하지만 이제 오늘 두 개째를 넣네요.
예, 아주 시원한 이종애에게 들어갑니다. 이종애의 슛이 걸렸어요. 하지만 골 밑에서 득점 성공하는 손수민입니다.
자, 선수민 선수가
한채진 밀어내면서 한채진 석점 짧았습니다.
자, 한채진 선수가 회심의 삼 점을 던졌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죠.
자, 홍보람 밀고 올라왔는데요. 바스켓 카운트는 되지 않습니다. 파울 한채진.
자, 이런 것을 바스켓 카운트로 만, 가져가야 돼.
플레이오프 평균 십 득점입니다. 자, 또 일 구가 돌아서 들어갑니다. 홍보람. 이것도 본인 몫이에요.
그럼요, 본인 몫이에요.
홍현입니다. 인사이드 high-low 골 밑에서 들어갔습니다. 바스켓 카운트 신정자.
자, 오늘
아니라 변함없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추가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플레이오프에 정말 준비를 잘했군요.
네, 아주 준비 잘 돼 있어요.
다시 한번 던져봅니다. 이경은 두 개째입니다.
자, 이 똑같은 자리에서 연...
사 강 플레이오프 끝나고 나서 어느 정도 성공한다면 더 많은 당근이 주어지겠죠.
그렇죠. 지금 현재 선수들이 체력이 많이 소진돼 있기 때문에 네, 패스 좋았어요.
어, 인사이드 좋은데요.
박정은 선수.
이종애 들어갑니다. 자, 이종애 선수의 점프 안 들어갑니다. 이종애 선수의 슛이 역시 정확하지가 않아요.
네, 많이 흔들리고 있죠. 이제 그만큼 충분히 준비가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좋습니다. 에이패스 이경은.
자, 반면에 KDB생명 선수들이 오히려
김보미 던지지 않고 이경은에게 이경은 들어갑니다. 뚫렸어요. 이경은 선수의 뱅크슛 이경은 성공.
네, 아주 안정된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막지 못하나요? 차가운 바람, 삼성생명의 바람이 붑니다만 아직은 따뜻함이 이기고 있습니다. 슬쩍 깨끗합니다. 김보미.
자, 김보미 선수, 한채진 선수가 욕심을 안 내고 정확하게 코너로 찔러줬어요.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슈팅이라고 보면 돼요.
예.
아주 삼박자가 딱 맞았어요. 패스 아웃 코너.
박정은 들어갈 때 조은주의 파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플레이오프 때 많은 준비를 했을 텐데
십 점 넘게 도망을 가져야 돼요. 왜냐, 이 삼성생명의 이미선, 박정은, 이종애 구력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호시탐탐 아마 기회를 노리고 있을 거예요.
한채진 이득점 성공.
네, 아주 깨끗한 슈팅력을 보여주네요. 마음을 적게 갖고 경기에 임한다는 얘기죠.
예.
안쪽 패스 좋았습니다. 이종애, 이종애 선수의 첫
이게 좀 답답한 그런 이제 모습이 보여지죠.
이종애 드라이빙 뚫렸습니다. 이종애 레이업.
자, 이종애 선수 아주 자,
사실 진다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할 겁니다. 삼성생명 선수들이요.
그렇죠. 어느 누구도 그런 생각 안 갖고 있을 거예요.
다 먼 거리인데요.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
이미선이 잡았습니다. 안쪽에 손수민의 몸싸움 치열합니다. 원진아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더블팀 가운데 주고 이유진, 이유진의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자, 이유진 선수 아주 정확한 슈팅력 보여주면서 사, 네, 아주 볼을 쉽게 쉽게 잘 넘기고 있어요.
주고 있고요. 일 대일 시도합니다. 뱅크슛 성공하는 조은주입니다. 손수민 일 대일 다 파울 연결 동작으로 가보는데요.
자, 인정이 안 됐어요.
포스트 플레이. 인사이드 잘 넣어줬습니다. 훅슛으로 올려놨습니다. 손수민
자, 이경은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들어가는 조은주 잘 빼주고 중거리 슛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신정자.
네, 신정자 선수 받
이 삼성생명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삼 쿼터인데, 오, 그러나 손수민이 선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더 플레이. 신정자 다시 이어받는 홍현희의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박은주 선수.
홍현희 선수가 정확하게 백보드를 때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골밑 좋습니다. 바스켓 카운트 손수민.
손수민 선수가 아주 분전해주고 있어요.
삼 쿼터에만 칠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 득점째. 자유투로만 득점하고 있는 박정은. 이미선의 바깥쪽 패스, 허윤정 선수의 중거리 슛 들어갔습니다.
아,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오늘 득점보다는 파울 더 많습니다. 이경은의 뱅크슛. 이경은 폭발적중.
아, 네, 안정된 그런 경기. 이미선 선수가 일 레이업 슛 두 개를 놓치네요. 자, 반면에, 반면에 KDB생명 선수는 꼬박꼬박 챙겨가고요.
한채진의 마무리. 백도어로 박정은 선수의 첫 필드골.
자, 네, 어렵네요.
이제야 나왔습니다. 박정은. 서서히 넘어오는 박정은입니다. 박정은이 막힙니다. 이종애 인사이드 패스 손수민 좋습니다. 손수민이 엄청난 들 텐데요.
그렇죠. 이제 박정은, 박원주, 홍보람 이런 선수들의 이제 한 방이 언제 터지느냐, 이것이 이제 관건이죠.
박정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파울로 얻어내는 박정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유투를 만들어냈어요.
박정은의 두 번째, 두 번째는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쓱 넣어주고요. 이종애 어렵게 올려놨습니다. 들어가지 않는 이종애. 이 대일 아웃넘버에서 박정은을 앞두고 조은주에게 조은주의 이지 샷.
자, 다시 도망가네요.
챔피언 결정전은 일 차전 바로 일 위 팀 안산에서 펼쳐지겠고, 어, 만약에 또 이 차전이 이 두 팀 가운데 올라간 팀 부상이 결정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로채기 시도. 한채진 석점 정확합니다. 한채진.
자, 세게 어, 주고.
인사이드 패스 좋았네요. 득점 성공 한채진.
한채진 선수 좋았어요. 이경은 선수 정말 그럼요.
타고났네요.
이제 훌륭한 가드가 있어야 되고 역시 이제 높이를 갖춘 센터가 이렇게 농구에서 절실히 필요하다는 얘기죠.
급하지 않습니다. 인사이드 비어있는데요. 원진아의 득점 성공.
자,
무너집니다. 오, 이 삼성생명의 아성이 KDB.
정말 거목이 무너지네요.
예, 케이디비가 격침시키는 플레이오프 사 차전입니다. 점수는 십구 점 차에 크게 벌어져 있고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삼성생명의 역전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제야 터지는 석점입니다.
너무 늦게 터지네요.
플레이오프 사 차전 끝이 났습니다. KDB생명의 승리. KDB생명 육십팔 대 오십이로 삼성생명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신한은행과 챔프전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역시 뭐 두드리면 열린다.
올라가게 됐습니다.
결국은 사, 다섯 시즌 만에 문을 여네요.
네.
이런 성과를 만들어낸 KDB생명이에요.
네.
이 창단 첫 해 이렇게 정말 챔프전 진출이라는 그 아주 큰 그런 목적을 달성했어요.
자, 이천